이 소식 알고 계셨나요? 정부의 부동산 세금 규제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강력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. 특히 다주택자분들은 긴장해야 할 상황입니다. 지난 구월 칠일 정부는 부동산 범죄 대응이라는 명목으로 조사, 수사 조직을 신설하는 등 자금 출처 조사를 대폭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? 쉽게 말해 집 살 때 쓴 돈 누가 줬는지 낱낱이 파헤치겠다는 겁니다. 가족 간 빌린 돈도 이제 원금, 이자 상환 기록이 없으면 꼼짝없이 증여로 보겠다는 겁니다. 이전 정부처럼 슬금슬금 단계를 밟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세금 폭탄을 투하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. 특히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유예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연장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합니다. 부동산 세금 전문가 박민수 대표는 경고했습니다. 양도세 중과 시 양도차익이 십억만 생겨도 세금이 삼억에서 최대 칠억까지 뛸 수 있다고요. 그래서 올 가을 안에는 매각이든 증여든 반드시 결단을 내리셔야 한다고 강력히 권고했습니다. 그럼 왜 올 가을일까요? 법적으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한시적으로 유예된 시한이 불과 내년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으로부터 채 팔 개월도 남지 않은 시간이죠. 집을 매각하거나 증여하는 과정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. 매수자를 찾고 가격을 협상하며 복잡한 서류 절차와 법적인 검토까지 보통 몇 달이 소요됩니다. 만약 시간을 지체하다 막바지에 몰리게 되면 조급함에 제값을 못 받고 팔거나 원치 않는 세금 문제에 얽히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여유를 가지고 신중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가을이 가장 적절한 시기입니다. 이 정부의 정책 기조는 속전속결이라는 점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. 이번 부동산 대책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